덤벼라 카이바.
너도 듀얼 준비를 해라.
와, 이거
오, 패 나쁘지 않은데?
나 배 나쁜데? 나는 엑스레이더를 일반 표시로 소환.
어? 잠깐만. 어? 이러면 내가 못 이긴다. 어, 좆됐다. 나 이거 하고
왜? <laughs> 턴 엔더.
내 턴. 드로우. 어? 이러면 이길 수 있겠다.
아, 뭐가 계속 바뀌어.
미노타우루스를 뽑았지롱. <laughs>
<laughs> 베이비 드래곤을 일반 표시로 소환.
아니, 베이비 드래곤이라고?
<laughs> 엑스레이더로 너의 미노타우루스를, 다음 베이비 드래곤을 공격.
안돼. 아, 베이비 드래곤 존나 아프다.
<laughs> 그리고 턴을 마치지.
어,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.
에?
드래곤의 제왕을 소환.
뭐야 이거? 어?
얘대로 turn end. 공격력은 1200. 똑같죠?
어? 잠만. 아니, 이게 뜬다고?
어이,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. 난 엑스헤드 캐논을 소환.
아니, 존내 세네.
그리고 <laughs> 필드엔 X와 Y를 융합.
어?
게임에서 제외하고 융합.
난다 더. 어?
빠투르다. XY 드래곤 캐논으로 수비 표시 몬스터를 공격히.
크소. 으아.
타이거 X 풋. 병신 같은 몬스터군.
레벨 4인데 공격력이 1300. 어? 어, 잠만. 어?
네?
어?
왜? 어?
흉내쟁이 한술사.
어?
나는 너의 공격력을 카피.
어? 미친 흉내지기 환술사 이 맞다. 이 조노치 덱에 이딴 것도 있었지.
<laughs> 그리고 시샤소세.
씨
<laughs> 잠깐만.
죽은 자의 소생을 가지고 있어.
미노타우루스를 NTR.
안, 안 돼.
<laughs> 자, 배터를.
이 좆됐다 이거. 좆됐다. 개좆됐다 이거. 개좆됐다 이거. 진짜 좆됐다.
<laughs> 자, 오알이다.
안 돼. 내가 저런 범골 녀석한테 지다니.
아니, 흉내쟁이 한술사 개사기는 이거 뭐야? 아, 오케이.
한 판 더 해.
아, 근데 이게 안 떴네. 아, 이거 떠줘야 하는데 한번.
뭐길래?
아, 안 뜬 게 많아. 지금 붉은 눈의 흑룡도 한 번도 안 떴고. 어?
아, 패가 에반데.
에? 코레?
패가 많이 안 좋은데?
나는 아모 리저드를 일반 공격 표시로 소환. 그리고 턴을 마칩니다.
내 턴 draw. Oh my god, oh my god. 이게 잡혀?
에?
와우. 나는 램프의 요정 라진을 소환.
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세냐고, 다.
배틀. 라진으로 공격.
으아!
이것도 카이바의 대표적인 하급 attacker지.
어? 라고 할 뻔. 조졌네 이거. 나는 <laughs> 타이거 X를 세트! Turn end.
이거 가능할지도?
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.
패에서 코스트 다운을 발동.
어? 뭐야 이거?
레벨을 2로 나누고 난 패에서 데블의 성역을 발동.
어? 어?
토큰 한 장을 특수 소환 가능하죠.
아니 카이바가 이런 걸 썼다고?
어, 이거 썼어.
<laughs> 아니 씨.
아, 이거 왜 안 되노?
어?
안 되네. 아, 이게 안 되네.
뭐야?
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만.
푸른 눈 소환하려 했나? 아!
암턴에 널 죽여주마. 그러면 차례를 마치지.
어? 아.
이거 소환하면 완전히 유튜브 각인데 이거.
오. 그럼 그 유튜브 각 망쳐주지.
어, 미친 개사기 번개 카드.
<laughs> 진짜 조싸기네 씨발.
안돼. 잠깐만. 아, 나 패 몬스터 없네. 좆됐다. 와, 좆됐다 이거.
NTR? 자네.
라진?
오케이, 라진 갖고 온다. 시샤소세.
Oh my god 라진.
그리고 나는 이 라진을 소재로 5성짜리 갈자스!
어? 어?
어? 딜이 왜 안 변했지?
공격력은 똑같은데?
어? 잠만. 이게 5성인데요? 어이 지랄. <laughs>
공격력 똑같은데?
아니 얘 진짜 아니 어이가 없네.
<laughs> 걔 병신 카드 아니야?
아니 뭐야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번개만 없었으면 이거 이기는 건데. 아, 너 때문이야 임마.
하하하.
너 때문.
왜? 나는 카드 한 장을 세트해주고 빠또르 쿠라에.
그때 속공마법 수축을 발동.
어? 저기요? 야!
반 떨어뜨리지롱. 메롱메롱. 못 죽였죠. 메롱메롱.
아니 뭐 저딴 게 다 있냐. 뭐 떴니?
번개. 굉장히 강력한 카드였어.
에?
상대 필드의 모든 몬스터를 파괴하다니. 하지만 그 사기적인 카드는 니만 갖고 있는 게 아니다.
<laughs> 아니! 고이츠.
아, 근데 나 이거 말고 할 거 없어. Turn end.
어? 저기요? 나 몬스터 되어서 이제 너 죽이면 끝 아니?
제발 없어라. 제발 없어라. 제발 없어라. 제발 없어라. 제발 없어라.
나 있는 게 다 몬스터인데 씨.
뭐라고? 아이, 안돼. <laughs> 1500 존나 세네.
<laughs> 카이바 그냥 죽어라 그냥.
내가 범걸 녀석에게 지다니 씨.
아머리저드 공격!
안돼.